안녕하세요. 유종범 프로 5단입니다. 선수 잡았고요. 후수 원앙마 상대하겠습니다. 첫수로 불을 먼저 쓸고요. 네, 상대 병을 열었을 때는 막아줍니다. 면포 안착하겠고요. 진출하는 걸로 응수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순이 거의 똑같은데요. 중앙 조를 열고요. 네, 귀포를 먼저 안착했네요. 이때에는 안궁 형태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도 이제 공 내리고 안궁, 그러면 발빠르게 상이 진출해서 병을 한번 걸었는데요. 선수를 잡았을 때는 제 상이 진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살을 넣고요. 근데 이제 합보할 수도 있고 혹시 외기쌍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같이 살을 올려서 응수할 수 있고, 네, 지금 서로 간에 잘 짜여진 모양인데 꼭 선수를 잡았다고 해서 다 짜여졌다고 해서 또 승부가 불리한 건 결코 아닙니다. 귀포 안착할 수 있고요. 하포, 제하포 충분히 세울 만한 형태고요. 상대가 병을 시켰는데요. 그에 대응해서 지조를 진격하는 이 좋겠습니다. 사가 진출해서 당겨져 오면서 대차 신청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거꾸로 먼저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취했을 때 당연히 가겠죠? 네, 취하고요. 5선까지 올라왔는데 이때에는 대차를 요청을 해서 빠질 건지 아니면은 대차를 받을 건지 응수타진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한 차가 빠지면 차도 되기 때문에 한해서 대차를 받아줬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열려진 차가 차문을 통해서 나왔고 한 수 나온 다음에 다시 대차를 하는데 수를 썼기 때문에 초에서 한 수 이득 봤습니다. 자, 이때에는 그렇죠? 맞습니다. 조를 강력하게 밀고 올라설 수 있겠죠? 왜냐하면 한 박자 더 진출하게 되면 상이 지켜주는 길이기 때문에 마가 나왔는데요. 네, 아주 좋죠. 상이 지켜주는 상대의 사선 자리로 졸이 진출했습니다. 이제 마가 이렇게 해서 양마를 이용해서 이쪽 공략하겠다는 얘기죠. 마가 왔을 때 마가 취하고 취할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포로 가서 응수할 수 있겠고요. 네, 상대에 마가 진출했는데요. 이쪽 자리 바라보고 있죠. 이때는 아주 강력한 한 수가 있는데요. 어떤 수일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꼭 필요한 한 수는 연포가 농포를 해서 마 두 마리의 멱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수입니다. 이 수가 아주 강력하고요. 상대가 이 포를 좀 쫓아내고 싶어도 이 포를 쫓아낼 수 있는 기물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초에서 아주 유리한 형태를 가져간 거고요. 네, 우선은 이제 마멱이 막혀 있기 때문에 당장 다음 수 졸미는 수에 마가 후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병을 쓸어서 퇴로를 확보한 거고요. 이때에는 마가 이 자리로 끌리기 때문에 살짝 오른쪽으로 떠서 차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물론 병을 쓸어서 대차를 하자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대차가 이루어진 이후에 중앙상이 긴 상을 뜨면서 면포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대차 신청은 어렵고 한 차가 빠져야 된다는 결론인데요.
네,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쓸기 위해서 지켜주는 자리로 지금 후퇴를 한 건데, 자, 다음 수는 어떤 수가 좋을까요? 그렇죠. 지금은 상이 전으로 진출해서 다음 수에 마가 이렇게 면포 노리는 자리를 상이 지켜주겠다는 겁니다. 이 수가 아주 좋아 보이고요. 경미는 수로 했는데요. 지금은 마가 떠서 선수로 이 수가 좋겠죠? 자, 얼핏 보면 호가 말을 걸고 있고 병이 상을 걸고 있고 초에서 무기물이나 걸린 기분이지만 반대로 마가 포를 걸고 있고 이 말을 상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초에서 사실은 공세를 퍼붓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면포가 이탈할 데가 없죠? 지금 선택입니다. 이 면포를 희생할지 여차하면 하포로 말을 때릴지. 네, 말을 취했는데요. 이 상으로 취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맞보대가 되면서 0.5점 이제 역전하게끔 됐고요. 다음 수로는 상이 이런 자리 떠서 또 말을 위협해 볼 수도 있고 조를 이렇게 당겨오는 수도 아주 강력할 것 같습니다. 네, 상대분께서 지금 포를 잃은 이후에 조금 공세적으로 나오기 위해서 제 말을 희생을 해서 상을 취했는데요. 제 뭐 그런 의미도 있지만 중앙상이 긴 상 떠서 면포 노리는 수를 네, 지키기가 어렵다고 보고 이제 중앙상을 제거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취해야 되겠고요. 네, 그럼 점 2점 역전해서 2.5점 앞서게 됐습니다. 한차가 사선 올라 돌을 걸었는데요. 어떻게 응수하는 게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네, 차가 들어서서 조를 지키겠습니다. 네, 한에서도 들어왔는데 지금은 아주 강력한 한 수가 있겠는데요. 보이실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조를 중앙으로 당겨서 맞다는 이 한 수가 아주 강력한 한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한자가 조를 취하면 다음 수 장군이 터지겠고요. 4로 받을 때 그때 아주 강력한 수가 또 있겠죠. 자, 말을 주실 건지 지금 한에서 반발수로 병을 밀고 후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말을 후퇴시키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잘 보시면은 병이 진격하고 포가 후퇴했을 때 마가 빠지는 그 길이 산길입니다. 병 후퇴, 포 후퇴하면 상맥이 다 트이기 때문에 마가 어차피 지금 후퇴할 길이 없다는 얘기고, 이렇게 되면은 한에서는 네, 조를 취하는 상황이에요. 사실 이 졸은 굉장히 귀하고 아까운 졸인데 일부러 희생시킨 겁니다. 네, 다음 수 맞습니다. 장군이고요. 오늘 어떤 사로든 받아야 될 텐데요. 이렇게 사로 받았을 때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다음 강력한 한 수, 준비된 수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긴 상 떠서 여기 사를 할 수 있고요. 잘 보시면 일선에 있는 포가 한 차를 걸고 있습니다. 네, 상대분 여기서 기권하셨는데요. 빠르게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초포에 의해서 차가 걸려있기 때문에 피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지금 피할 자리는 여기 아니면 이런 정도겠죠? 네, 그때 입니다. 살을 취하고 들어가는 수가 있고요. 취할 수가 없겠죠? 취하게 되면 외통이 되기 때문에 지금 한에서는 이 상을 취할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다시 빠지는 수에 의해서 외통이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수는 궁이 도는 수 정도입니다. 상이 빠지면서 장군 부를 수가 있고요. 궁이 올라서면 제 상으로 살을 취하고 취할 때 또 붙는 수가 있고, 이게 그 수가 싫어서 이런 수로 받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받게 되면은 묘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수가 좋을까요? 호로 장군 부르는 수가 좋습니다. 취하게 되면 취하고 들어가면서 입궁수의 외통이 되겠고요. 취하지 않고 궁이 올라서면 맞습니다. 쫓아가 따라 올라가면서 장군 부를 수가 있고요. 받으면은 입궁수 외통이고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올라갈 때 네, 네, 맞습니다. 차가 따라 들어가면서 차 경쟁 차로도 받을 수가 없고요. 궁으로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외통수로 경기가 종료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